안녕하십니까, 모동입니다. 전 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참가자들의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PART3 음원이 이십사일부터 발매에 들어갔습니다. 이번에 발매되는 사랑의 콜센타 PART3 음원은 지난 십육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 삼 회 방송에서 탑세븐이 부른 곡들이 수록되어 있으며 이날부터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됩니다. 사랑의 콜센타 PART3 음원에는 내일은 미스터트롯 결승전에 진출한 탑세븐 임영웅, 영탁, 이찬원, 김호중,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함께 부른 영일만 친구야와 질풍가도를 시작으로 임영웅의 데스파시토, 상사화, 영탁의 홍시, 이찬원의 사랑찾아 인생찾아, 공, 김호중의 희나리가 팬들을 음원으로 찾습니다. 또한 정동원의 열두 줄, 불효자는 웁니다, 장민호의 목포행 완행열차, 김희재의 나를 외치다, 영탁과 김희재가 함께 부른 꽃을 포함해 모두 열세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의 데스파시토 무대는 방송 직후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차지하며 백만 뷰 이상의 뜨거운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날 임영웅이 부른 상사화의 원작자 안예은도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리며 팬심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방송 이후 공개된 임영웅의 데스파시토 상사화 영상은 백만 뷰를 나란히 돌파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은 시청자들이 열렬한 사랑에 보답하고자 사연과 신청곡을 받아 탑세븐이 직접 불러주는 사랑의 콜센터를 오픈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시청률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이 무대 영상까지 역대급 조회수를 기록하며 매주 목요일 밤 열 시에 팬들을 찾아갑니다. 감사합니다.